야, 지금 이 빗소리 들리지요?
네. 마음의 문 열려 있어요.
비가 정말 억수로 내립니다. 지금 이곳이 어디냐면은 여기 남원
아, 예.
남원, 인월.
인월에 여기 시장통이에요.
보여줘야 너네들 일을 보여줘.
그런데
아이, 다른 사람은 가져와야
지금 우리가 지금 아침을 먹고 여기 나와보니까 이게 지금 커피 한 잔 마시는 거 나왔거든요.
아니에요.
근데 비가 정말 억수로 옵니다. 억수로. 오늘 우리 남원 여기 인월초등학교에서 우리 이향수 가수
100주년 행사.
그 인월초등학교 100주년 행사래 오늘이. 그래서 이향수 저 가수가 특별 초대가 돼가지고 노래를 합니다. 저도 거기에 이제 그 보조로 노래를 또 한 두 곡 하려고 합니다. <laughs> 정말 이게 인월은 그 아주 참 좋은 곳이에요. 이게 지리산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는데 여기는
비가 이쪽까지 날라오네.
잘하네.
흑돼지가 아주 유명해. 흑돼지가.
그때
그리고 정말로 이게 인심 좋고 정말 그 사람이 의리가 있고 그런데 여기에는 그 이 노래 권기용이라고 그 대표가 계시는데 정말 의리의 사나이입니다. 의리의 사나이. 그래서 여기 오면은 사람 좋고 마음씨 좋고 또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여기 비가 맥주 우리가 우산을 써야 돼요.
다시 오고 싶은 인월. 야, 비는 지금 계속 오고 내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자, 한번 들어보세요. 빗소리.
여기도 완전히 우산을 치시죠.
자, 오늘 또 비와 함께 우리는 또 이 남원 인월에서 또 오늘 하루를 또
딱 시원해. 얼마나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냅니다.
어제
으쌰, 으쌰, 으쌰. <laughs>